20미 통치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통치고요. 통치가 사이즈가 크고 싱싱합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통치고 날씨가 춥다 보니까 구워 드시거나 지리탕에 드셔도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5미 가자미입니다. 가자미가 싱싱하고 맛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기 때문에 맛있습니다. 가자미는 기름을 듬뿍 넣어가지고 튀겨 드시면 맛있는 거 아시죠? 싱싱하고 맛있는 가자미입니다. 그리고 박대입니다. 박대가 굉장히 싱싱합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박대고요. 박대 같은 경우에는 구워 드시거나 아니면 손질해가지고 살짝 말려가지고 밥반찬 하시면 맛있습니다. 박대는요, 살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바라박대입니다. 바라박대 같은 경우는 30미보다 사이즈가 좀 더 작은데요. 이런 사이즈만 원하신 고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박대가 싱싱하고 맛있고요. 정말 밥도둑입니다. 드셔보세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박대입니다.